안녕하세요. 한절리 가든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6월 13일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언제 왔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산천 초목이 만세를 부르는 것 같죠? 데크에 있던 화분들도 비 맞으라고 내놓았습니다. 다행히 비 오기 전에 봄 개화 전정을 마쳤어요. 올해는 6월 9일 전정하고 너무 힘들어 하루 쉬었다가 다음날 바닥에 널브러진 가지들 정리했습니다. 늦게 올라온 신장지와 덩굴장미 중 높은 위치는 아직 전정을 못했습니다. 요즘 아나벨 수국이 참 예뻐요. 당년지 수국들이 올해도 꽃대를 올리지 않아 약오르던 차에 신경 전혀 안 써줘도 이렇게 당년지에서 우다다 꽃 피워주는 아나벨에 저는 완전히 반했습니다. 추위와 더위에도 강하고 물만 마르지 않게 관리하면 알아서 잘 자라주는 고마운 아나벨입니다. 삽목이 스위트 아나벨도 큼직한 꽃을 피웠어요. 그래서 핑크 아나벨과 스트롱 아나벨 4주 구입했습니다. 아직 작아서 좀 키워 심으려고 흙 만들었고요. 좀 더 큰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어김없이 외손녀들이 다녀갔어요.
작년에 설치해서 올해 첫 개화를 본 저희 정원의 아치입니다. 제가 크고 멋있는 아치에 대한 로망이 있었나 봐요. 이 아치는 높이가 2m 70cm입니다. 우람한 규모랍니다. 문제는 관리가 어렵다는 것이었어요. 줄기를 유인하고 묶어줄 때나 약을 칠 때 제 신체 조건으로는 이 아치가 너무 버거운 상대였습니다. 봄 개화가 마무리됐는데요. 관목장미와 키 낮은 덩굴은 전정했는데 이 아치의 장미는 아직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아치를 한번 설치해보니 첫 번째 기준이 세워지더군요. 저의 경우는 아치 높이가 2m쯤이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새로 설치할 아치는 높이와 심미적 요소를 고려해서 오랜 검색을 통해 결정했습니다. 이 아치는 폭 30cm, 가로 120cm, 세로 205cm, 상부는 줄기를 엮어줄 지지대가 포함된 구조입니다. 조립도 간단한 편이고요.
이 밖으로 가는 게
다리는 받침대를 연결하는 구조예요. 받침대를 빼고 바로 땅에 심기에는 전체 높이가 너무 낮아져서 지지대를 세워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 데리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누가 붙어서
가로폭은 이렇게 두 개를 붙여 연결하면 75cm여서 너무 좁아요.
저렇게면 지금 저게 40cm 정도 되잖아. 여기 이만큼 벌어져야 돼. 이보다 더 벌어져야 돼.
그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그 돈으로는 돼야지가 아니고.
얘를 치울 거니까.
하여튼 해봐. 다시 한번.
둘 사이를 띄워서 연결해 줄 수 있는 40cm 길이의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치에 올릴 장미는 일본 가와모토의 물랭드라 갈렛입니다. 오렌지, 핑크, 베이지 색상의 슈럽형으로 키가 2m까지 자란다네요. 아치 세우기 전에 미리 심었습니다.
지세 멋있지?
이제 철제 파이프는 저희 정원의 필수 자재가 되었어요. 아치의 규모가 작으니 설치 작업도 어렵지 않아요. 설치를 마쳤습니다.
와, 적당해요.
이제 아치가 만만해 보입니다. 얼마든지 제 의도대로 덩굴장미를 조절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저의 장미 아치 기준은 제가 쉽게 관리할 수 있는 크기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쁘고 튼튼하다는 것은 그 다음 조건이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